오늘 14절에 보면 이 바리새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를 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잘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니, 이게 뭐가 그렇게 큰 죄이기 때문에 예수를 죽이려고까지 이렇게 모의를 했을까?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실 여러분, 이 바리새인들은요, 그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상당히 개혁적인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처음부터 이 사람들이 이렇게 왜곡되고 뒤틀렸던 사람들이 아니었죠. 차라리 오히려 왕이든 사두개인이든 어떤 귀족 그룹이든 제사장 그룹이든 그들 그런 그룹들과는 좀 구별되는 그러한 좀 개혁적인 사람들이었어요. 그들은 이 이스라엘이 이렇게 비참해진 이유를 이렇게 생각하죠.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온전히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렇게 나라가 망한 것이다. 그리고 그 지도자들이, 왕을 비롯한 많은 지도자들이 그 율법을 지키지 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이렇게 믿었어요. 그래서 다시 이 율법을 회복하고 이것을 온전히 지켜야만 하나님께서 다시 기뻐하시고 다시 이 나라에 다윗 시대와 같은 영화를 주실 것이다. 이렇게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젊은 엘리트 바리새인들은 이런 의식을 가지고 이스라엘을 개혁하려고 하는 그 열정이 아주 대단했던 사람들이 원래 이 바리새인들입니다. 그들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그런 율법이 아니라 문자 그대로 철저하게 지키는 그런 노력이 없으면 이 율법이 회복될 수 없다, 이렇게 믿었던 사람들이에요. 그래서 율법을 그 당시 이 지도자들이 잘 지키지 않았거든요. 왕서부터 귀족들과 사두개파들과 그런 사람들이, 심지어는 제사장마저도 이 율법을 철저히 지키지 않았기 때문에 이 젊은 엘리트 바리새 그룹은 그 기득권 세력들을 향해서 상당히 많은 비판을 하면서 이 율법을 근간으로 하는 이 사회개혁을 해야 된다, 이렇게 주장했던 사람들이에요. 여기까지 본다면 이 바리새인 그룹은 상당히 개혁적이고 구약에 보는 예언자들과 같은 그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런데 저들의 문제가 뭔지 아십니까? 자기들이 율법을 해석해 놓은 그 해석을 절대시했다는 거예요. 자기들의 견해가 진리라고 믿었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조금이라도 벗어나거나 다른 행동을 하는 사람은 절대 용납이 안 됐어요. 안식일에 병든 사람 하나 고치는 거, 그거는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들에게. 이 한 사람 때문에 오히려 율법을 지키지 못하고 어기는 일이 생긴다면 예전처럼 율법이 무너지고, 그리고 백성들은 또 그래도 되나 보다 라고 생각하면서 타협하고 온전히 지키지 않고 자기들 마음대로 살 것이기 때문에 이 안식일에 예수님께서 이 손의 장애를 갖고 있는 사람을 고친 것을 용납할 수가 없었던 거예요. 그들의 입장에서는 이것은 대단히 심각한 문제였던 것이죠. 여러분, 오늘 저는 이 14절을 묵상하면서 그저 우리가 바리새인들을 우리가 비판하는 것으로 끝나면 안 되고 우리 안에 이런 모습이 있지 않은지 돌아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우리도 혹시 이 바리새인들처럼 자기 생각에 갇혀서 다른 것은 보이지 않고 나와 다른 사람, 내 생각대로 행동하지 않는 사람들을 내가 바리새인들처럼 몹시 불편해하고, 뭐 우리가 죽이려고 하는 마음까지는 들지 않겠지만 상당히 내가 용납하지 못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에게 없는지, 여러분 오늘 이 14절을 깊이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자기들이 점점 점점 이상해져 가고 점점 심각해져 가는 것을 모르고 있어요. 자기들이 14절에 있는 것처럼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한 것이, 이것이 정말 자기들이 얼마나 지금 영적으로 정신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인지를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들은요, 지금 이 장애를 가지고 고통받는 이 사람의 그 고통이 보이지가 않아요. 율법만 보여요. 율법만 지켜야 된다고 하는 이 편협한 원칙주의가 그들에게 있기 때문에 그 한 사람의 고통이 보이지 않는 거죠. 그들의 고통은 자기들이 세운 기준 때문에 보여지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 거예요. 이 병든 사람이 나와서 얼마나 기뻐합니까? 근데 그들은, 이 바리새인들은 전혀 기뻐하지 않아요. 오히려 죽이려는 마음이 가득해요. 이 바리새인들은 처음에 가졌던 그 개혁적이고 건강한 생각보다는 점점 점점 공감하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사라지고 따뜻한 마음이 사라지고 긍휼한 마음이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자기들이 점점 변해가고 있는 것을 이 바리새인들은 모르고 있는 거예요. 그들도 한때는 기득권 세력에 저항하는 개혁적 의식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인데 그들도 역시 사회적 지위와 기득권을 갖기 시작하면서부터 변해가고 있는 거예요. 불쌍한 사람을 보면서도 전혀 공감이 안 되고 오히려 사람을 죽이려는 모의를 할 정도로 그들은 서서히 서서히 괴물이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저는 오늘 우리가 오늘 24절 말씀 묵상하시고 한번 여러분 오늘 아침에 여러분의 모습을 한번 거울에 비춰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찬찬히 여러분의 모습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나는 어떤 모습인가? 나는 혹시 나도 모르게 변해가고 있지 않은가? 처음에 가졌던 그 순수한 그 열정, 그 간절한 마음, 그 겸손했던 우리의 나의 모습, 그런 것들이 점점점 사라지면서 나는 지금 변해가고 있는 것은 아닌가? 고집스럽고 편협하고 자기 주관에 빠져서 도무지 남을 이해하지 못하는 그런 나이 먹어가는 사람이 되고 있지는 않은가? 그래서 저는 이 14절이 마치 제 자신을 거울에 비추는 그런 모습처럼 저는 읽혔어요. 처음 이 젊었던 바리새인들은 이렇지 않았는데 시간이 가면서 점점 강팍해지고 차가워지고 타협하지 못하고 고집스러워가는 그런 모습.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우리 자신을 거울로 비추면서 우리 자신이 어떻게 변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묵상하고 돌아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바리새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한다는 사실을 아시고 어떻게 행동하십니까? 15절 16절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아시고 거기를 떠나가시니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많은 사람이 따르는지라. 예수께서 그들의 병을 다 고치시고 자기를 나타내지 말라 경고하셨으니.
아멘. 자, 보세요. 예수님은요, 바리새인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하는 것을 아셨어요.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어요? 알았어요. 날 죽이려고 하는 걸 알았어요. 어떻게 하시겠어요? 날 감히 죽이려고 해? 어디 한번 해볼까? 나도 힘이 있어. 내가 그냥 한번 마음만 먹으면 저놈들 저거, 그런 마음이 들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예수님은요, 피하셨어요.
여러분, 이 피하신 예수님이 나약해 보이십니까? 좀 실망스러워 보이십니까? 좀 이 바리새인들이 잘못됐으니까 뭔가 한번 탁 한번 치셔가지고 한번 징계 한번 하시는 것이 더 좋아 보이십니까? 더 힘 있어 보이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사역의 기본 원리가 뭔지 아세요? 예수님은요, 무서워서 피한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사역의 기본 정신이 뭐냐 하면, 이 세상은 잘못된 사람들하고 싸워서 그들을 제거해야 세상이 깨끗해진다고 생각하지 않으세요. 우리는 그런 생각을 해요. 저 나쁜 사람들이 이 세상에 다 사라지면 얼마나 좋을까. 저 사람들이 우리나라에서 다 사라지면, 이 지구에서 사라지면 이 세상이 깨끗해질 텐데, 그렇게 우리는 생각할 때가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은 정반대였어요. 그 잘못된 사람들을 제거하고 그 사람들을 몰아내고 부딪혀서 그들을 몰아내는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도움이 필요한 사람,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는 일. 그래서 가능하면 많은 사람들이 예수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일, 그 방향으로 가는 것이 예수님의 사역이었다는 거예요. 예수님이라고 왜 이 나라가 이렇게 망해져 가는지를 왜 모르시겠어요? 왜 진단 못 하시겠어요? 저 왕을 제거하고 저 제사장 그룹을 다 새롭게 개혁시키고 저 사두개파를 완전히 힘을 잃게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이 개혁이라고 생각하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오히려 그들과 싸우거나 대립할 시간에 한 사람이라도 더 구원하고 한 사람이라도 더 고쳐주는 것, 그것이 더 가치 있다고 여기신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우리가 묵상하면서 우리가 누군가와 싸우는데 너무 많은 시간을 허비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지금 당장 나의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내가 찾아가는 것, 그들에게 기쁨을 주고 소망을 주는 것, 그들을 위로하고 힘 북돋아 주는 일만 하여도 세월은 빨리 가요. 금방금방. 여러분, 벌써 2월이 반이 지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오늘 하루 불필요하게 감정을 소모하고 부딪히고 싸우고 갈등하는 자리에 서지 마시고 평화의 자리, 그리고 화평케 하는 사람, 온전하게 그것을 잘 지켜나가는 그 샬롬의 자리에 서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죽이려 하는 바리새인들을 피하여 그 시간에 더 많은 병든 사람을 고쳐주셨어요.
그러면서 뭐라고 하십니까? 자신이 여기에 있다는 사실, 이렇게 많은 사람을 계속해서 고치고 있다는 사실을 누구에게도 알리지 말라, 이렇게 당부하세요. 지금은 부딪히고 싸울 때가 아니라고 판단하신 거예요. 그러면서 17절부터 21절까지는 이사야 42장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사시는 거예요. 어떻게 사셨습니까? 예수님은 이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그대로 사셨는데, 예수님은 이 땅에 오신 이유는 누군가와 대립하고 응징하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에요. 사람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신 거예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방인들까지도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그래서 지금 바리새인들과 싸울 시간이 없어요. 예수님의 사역의 방향이 거기가 아니에요. 예수님은 지금 바리새인과 싸우지 않고 오늘 19절에 보면 그는 다투지 아니하여 그랬죠? 들레지도 아니하니. 이 말이 뭐예요? 들렌다는 말은 뭐예요? 막 소리치는 거예요. 외치는 거예요. 막 지금 싸우는 거예요. 삿대질하면서 네가 잘못됐다고 막 지금 윽박 지르는 거죠. 그러지도 않고 다투지도 않고 뭐 자신의 정당성을 막 드러내거나 알려고도 하지 않고, 오히려 그분의 예수님의 사역은 누구도 그의 소리를 듣지 못할 만큼 조용하고 잠잠하게 이루고 가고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하루 막 내가 소리치면서 나를 홍보하고 알리고 들레는 그런 삶을 아니라 묵묵히 누가 뭘 알아주지 않아도 좋고 내 목소리, 내 이름이 드러나지 않아도 좋고, 여러분들이 처해 있는 그 자리에서 정말 신실하게 묵묵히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아주 유명한 말씀을 하시죠. 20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기를 심판하여 이길 때까지 하리니. 아멘. 하나님의 정의가 이루어지는 것은 상한 갈대를 꺾는 게 아니에요. 누구를 응징하고 부딪히고 싸운다고 하나님의 정의가 실현되는 것이 아니에요. 여러분, 오늘 하루 너무 극단적으로 충동적으로 행동하지 마시고 상한 갈대도 꺾지 마시고 지금 우리가 주어진 우리의 이 환경 속에서 우리 여러분의 그 환경과 삶을 잘 지키시고 보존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저는 주일날 우리 예수님께서 구복의 말씀을 전하실 때 화평케 하는 자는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하셨던 것처럼 오늘 주신 말씀을 묵상하며 여러분의 삶에서 화평을 이루어가는 샬롬의 삶을 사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바리새인들의 이 모습을 마치 거울 삼아 그 말씀에 비추어 저희들의 모습을 바라봅니다. 처음부터 바리새인들이 이렇게 잘못된 방향으로 변했던 것은 아니었는데 시간이 가면서 고집스러워지고 교만해지고 자기들이 지금 무슨 일을 하고 있는지 판단하지 못할 정도로 뒤틀려가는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시면서 지금 너희들은 어떠하냐라고 말씀을 통해 묻고 계십니다. 하나님, 오늘 이 말씀으로 거울 삼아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고 비춰보는 귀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는 이 땅에 나쁜 사람들이 싹 쓰러져 가면 이 세상이 깨끗해질 거라고 생각하는, 그것이 정의라고 생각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을 때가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또 다른 폭력과 보복이 이루어지고 갈등과 대립이 일어나는 사실은 우리가 묵과한 채 저 사람만 사라지면 우리가 좋아질 텐데 라고 생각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 사람들을 제거하고 응징하기 위해 이 땅에 오신 것이 아니라 사랑이 필요한 사람들, 하나님의 구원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오셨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하셔서 우리의 마음속에 우욱하는 감정과 충동과 그리고 남을 미워하고 정죄하고자 하는 마음을 오히려 제하여 주시고 화평케 하는 마음, 사랑하는 마음, 주어진 삶에서 최선을 다하는 신실함을 저희들에게 허락하여 주셔서 상한 갈대도 꺾지 않고 그리고 꺼져가는 심지도 끄지 않으며 하나님의 심판이 이루실 때까지 묵묵히 우리의 삶을 잘 지켜나가는 주의 성도들 되게 하시고 그런 지혜와 열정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희강이와 우리 유준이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하나님, 그 어린 귀한 생명들 오늘도 지켜주시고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 성도들 오늘도 승리하게 하여 주옵시고 자신의 맡겨진 그 일에서 하나님의 영광 드러낼 수 있도록 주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